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 이 직선적 발전을 이룬 다음에 그 다음 아젠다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어떤 꿈을 꾸어야 되는지를 아직 모르고 있다. 여러분들이 청춘이라면, 청춘이라면 이제 이 시대에 내가 가져야 될 꿈이 무엇인가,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무엇인가, 내가 붙들고 살아야 될, 몸부림쳐야 될 아젠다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가져야 된다. 시대를 아파하지 않는 청춘, 시대의 문제를 자기 문제로 품지 못하는 청춘은 청춘이 아니다. 진짜 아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아젠다, 선진화라고도 말할 수 있고 주체적, 종속, 주체적이라고 말할 수 있고 독립적이라고 말할 수 있고 뭐예요? 자유롭다고 말할 수 있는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를 우리한테 쉬운 용어로 표현하면은 그것을 전략적 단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전략. 전략이란 건 뭐냐? 전략이란 판을 짜는 걸 전략이라고 그래요. 전략 옆에 전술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전술은 짜진 판 안에, 짜진 판 안에서 사는 것. 이것을 전술이라고 그래요. 다시 말하면은 전략은 판을 짜는 거고 전술은 짜진 판 안에서 하는 거. 자, 짜진 판 안에는 고만고만한 봉우리들이 있어요. 고만고만한 봉우리들을 뭐라고 하냐면은 등이라고 그래. 등. 등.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중국집에서는 어떤 음식을 팔죠? 그러면은 모든 걸 다 나열할 수 없죠. 그러면 중국집에서 파는 음식이 다 고만고만하죠. 그러니까 그걸 뭐 짜장면, 짬뽕, 깐풍기, 라조기 등등 이렇게 표현하죠. 그 등등 할 때 그 등이에요. 그러니까 전술적 차원에서는 고만고만한 봉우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전술적 레벨에 있는 사람들은 고만고만한 봉우리들보다 더 높아지는 것을 매우 중요한 일로 생각해요. 고만고만한 등들, 고만고만한 봉우리들 사이에서 조금 더 높아지는 것을 우리가 일 등이라고 그래요.
일 등이라고 그래요. 판을 짜면은 새로운 흐름이 형성돼. 그 흐름을 류라고 그래요. 류. 그러니까 전략적 높이에 있는 단계에서는 일 등보다는 항상 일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일류. 전술적 차원하고 전략적 차원, 종속적 차원하고 독립적 차원, 이 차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고유함이 있느냐 없느냐. 고유함이 있느냐 없느냐. 내가 내 인생을 결정하는데, 내가 나를 평가하는데 내 눈으로 나를 평가하느냐 아니면은 다른 사람 눈으로 나를 평가하느냐. 그런데 내 눈으로 나를 평가하는 게 쉬워요? 다른 사람 눈으로 나를 평가하는 게 쉬워요? 다른 사람 눈으로 나를 평가하는 게 쉽죠? 쉽죠. 내 눈으로 나를 평가하기는 어렵죠. 왜? 다른 사람들과 어쩔 수 없이 달라질 수밖에 없게 되죠. 다른 사람들과 달라지는 것이 여러분들 두려우세요? 그 두려움 때문이죠. 그러니까 함께 뭉쳐 있으면은 편안하고 혼자서 있으면은 두려워지는 거. 함께 있을 때 편안해지는 사람을 우리는 약한 사람이라고 그러고, 혼자 있어도 두렵지 않은 사람을 우리는 강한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자유롭고 독립적이고 전략적인 단계에서 나오는 과실은 강한 자의 것이에요? 약한 자의 것이에요? 당연히 강한 자의 것이죠. 청춘이, 청춘이 청춘이려면 그 시대에 자기가 해결해야 될 문제를 붙들고 그 해결을 하는 노력으로 자기 삶이 바쳐져야 돼요. 그러려면은 고유함으로 무장하는 수밖에 없어요. 과거에는 있어 본 적이 없는 방법, 과거에는 시도해보지 못한 방법, 이것이 과감하게 시도돼야 돼요. 자, 우리는, 우리는 앞에서 잠깐 이야기했듯이 그 시대 문제, 어떤 문제를 발견했다. 그러면 그 문제는 익숙한 것이겠어요? 익숙하지 않은 것이겠어요? 익숙하지 않은 것이죠. 익숙하지 않은 것은 이상하겠어요? 자연스럽겠어요? 이상하죠. 그 이상한 것은 나를 편안하게 하겠어요? 불편하게 하겠어요? 불편하게 하죠. 자, 이 불편함을 발견하면은, 불편함을 발견하면은 제일 먼저 시도되는 게 대답이겠어요? 질문이겠어요? 질문이죠. 질문이죠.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앞에서 한 얘기를 그대로 연결한다면은 창의적이고 위도, 위대하고 주체적이고 자유로운 결과들은 질문의 결과겠어요? 대답의 결과겠어요? 질문의 결과죠. 질문의 결과예요. 자, 그러면 시대를 책임져야 되는 젊은이라면은, 청춘이라면은 대답으로 채워져야 되겠어요? 질문으로 채워져야 되겠어요? 질문으로 채워져야 돼요. 우리나라는 대답을 잘하면은 똑똑하다고 그러죠. 근데 대답이란 게 뭐예요? 이미 있는 이론과 이미 있는 지식을 그대로 먹어가지고 누가 요구할 때 그대로 다시 뱉어내는 일이죠. 이때 인간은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지 못해요. 지식과 이론이 지나가는 통로로만 존재해. 지식과 이론이 머물다가는 중간역으로만 존재해. 그렇죠? 자, 대답을 할 때 승부는 어떻게 갈리느냐? 누가 더 많이 뱉어내느냐? 누가 더 빨리 뱉어내느냐? 누가 더 원래 모습 그대로 뱉어내느냐? 자, 원래 모습은 시제로 하면은 과거예요, 현재예요, 미래예요? 원래 모습은 과거의 미래예요. 과거죠. 그러니까 대답을 잘하도록 훈련된 인재들이 채우는 사회는 미래적이기가 매우 어렵고 항상 과거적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인재들이 사, 세우는, 그런 인재들이 채우는 사회는 멈춰 있을 가능성이 커요.
이게 심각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훈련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반성해야 돼요. 대답을 할 때 자기는 지식과 이론이 지나가는 통로로만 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때 주도권은, 내 안에서 주도권은 내가 가지고 있겠어요? 지식과 이론이 가지고 있겠어요? 지식과 이론이 가지고 있어요. 지식과 이론이 가지고 있어. 그러면 지식과 이론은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 만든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 만든 거예요. 내 안에서 주도권이 나한테 있지 못하고 지식과 이론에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것, 더 의미 있는 것, 더 가치 있는 것은 내가 생각한 거예요? 다른 사람이 생각한 거예요? 다른 사람이 생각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대중가요 노래 안에 영어 전부 들어가죠. 영어 노래 제목에 Tears라는 제목이 많아요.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아무 말이라도 좋아 나를.
왜 Tears라고 하고 눈물이라고 하지 못하죠? 왜 그래요? 눈물은 어쩐지 촌스러워. Tears는 어쩐지 더 고급스러워. 그러니까 노래 제목이 전부 Tears고 영어로 돼 있다. 아파트만 지으면은 거의 대부분의 아파트 이름이 뭐예요? 전부 외국어죠. 왜 외국어를 써요? 외국어가 더 고급스럽고 한글은 촌스러워. 촌스러워. 테레비 프로에 오, Oh My Baby라는 프로가 있어요. 그걸 한글로 그대로 해보죠. 아이고 내 새끼야. 아이고 내 새끼야. 왜 할머니들은 잘 알아듣지도 못하는 그 Oh My Baby라고 해야 되죠? Oh my baby는 고급스러워. 그런데 아이고 내 새끼야는 촌스러워. 우리 말, 우리 표현이 촌스럽고 외국식 표현이 고급스러워져 버린 우리는 도대체 누구인가 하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큰 회사에 인력개발원에 갔어요. 거기 갔더니 스토리지라고 써 있어요. 왜 거기다 창고라고 못합니까? 왜 스토리지라고 해야 돼? 이건 내가 예를 든 단순히 몇 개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를 이렇게 채우고 있어요. 기성세대가 이렇게 채우고 있어요. 그러면은 새 시대를 열어야 되는 청춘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인류가 되고 전략적이 되고 자유롭게 되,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고유함이에요. 고유함. 고유함. 이미 있는 것을, 이미 있는 것에 편입되기는 편하고 고유함을 추구하는 것은 불안하고 힘들어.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뭐가 개입되는 거예요? 용기라는 게 개입되는 거예요. 왜 이미 있는 것에 편입되려고 하느냐? 그건 뭐예요? 안전 때문에 그렇죠. 안전. 불안은, 불안은 모든 청춘들, 사실은 모든 인간들이 문화적 활동을 하는 내면이 살아있는 한 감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문화적 활동이라는 것은 가장 인간적인 활동이고, 이 가장 인간적인 문화적 활동은 무엇인가를 그려서 없는 곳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없는 곳으로 넘어가는 이 활동을 우리가 창의적이라고 표현하고, 없는 곳으로 넘어갈 때 감당할 수밖에 없는 심리 상태가 뭐냐? 그것이 바로 불안이에요, 불안. 그러니까 인간은 원초적으로 문화적 활동을 하는 존재라면은 인간은 원초적으로 불안한 존재예요. 그래서 가장 인간적인, 가장 높은 단계 인간은 불안을 감당하는 존재고, 약하고 종속적인 단계에 있는 인간은 불안을 해소하려고 그래요. 인간이란 이 불안은 영원히 해소되지 않아요. 지성이 마비되고 감각이 마비되면 불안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원초적인 지성을 가지고 있는 한 인간은 불안할 수밖에 없다. 청춘이 불안한 거 당연해야 되고, 청춘이 반드시 불안해야 된다. 불안을 감당하면서 문화적 활동, 창의적 활동, 고유한 활동, 독립적 활동을 시도하는 일을 우리가 비로소 용기라고 한다. 청춘은 혹은 인간은 원래 편한 존재가 아니다. 멍청함에 평지, 편안할 수 있어요. 살아있는 한 항상 불안은 제기되고 그 불안과 싸우면서 자기 삶의 높이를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높여가는 것이 인간의 숙명이다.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청춘이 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